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요, 나가노입니다. 나가노는 나가노 현만 한정하지 않고요, 근처에 있는 곳까지 다 같이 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에서 말하는 나가노 지역은요, 일본의 혼슈 있잖아요. 혼슈에서 중간 부분, 여기 위에가 도호쿠고요. 여기가 전체적으로 중부 지역인데 나가노가 여기 있거든요. 나가노를 중심으로 해가지고요, 이쪽이랑 이쪽이랑 이쪽 이런 데까지 다 같이 설명을 드리는 거. 사실은 뭐 니가타라든지 도야마라든지 여러 지역인데 이 나가노는 아니거든요. 근데 그냥 나가노라고 통칭해서 그냥 나가노 시를 중심으로 해서 다녀올 만한 거리에 있는 곳, 그런 곳을 그냥 퉁쳐가지고 그냥 나가노 지역이라고 제가 지칭을 했고요. 오늘 나가노 지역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도쿄가 여기니까요. 도쿄에서 서북쪽이죠. 여기 정도가 이게 울산, 포항 뭐 이 정도 돼요. 여기 무주가 여기 있으니까 이런 데는 또 무주랑 뭐 비슷한 위도라고 볼 수 있죠. 북해도보다는 확실히 따뜻합니다. 북해도 같은 경우는 겨울철에 영하 10도 이상, 뭐 영하 15도, 20도까지 내려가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영하 10도 이하인 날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영하로 떨어지더라도 그렇게 춥지 않게 스키를 즐길 수 있죠. 한국에서 갈 때 이용하는 공항은요, 코로나 이전에는 여기 니가타도 이용했고요. 여기 도야마도 이용을 했어요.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쪽에서 이렇게 들어가든지, 아니면 여기서 가면 이렇게 들어가고요. 여기서 가면 이렇게 가서 이렇게 들어가고, 고속도로가 있어요. 그런데 2023년 9월 현재인데 아직까지 두 군데 다 직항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도쿄로 가셔가지고 도쿄에서 신칸센 타는 방법이 있고요. 이쪽도 나고야에서 올라가는 방법이 있는데 나고야에서는 좀 많이 멀어요. 기차도 없고 차로 이동해야 되는데 이거 꽤 거리 됩니다. 그래서 그냥 도쿄로 가셔가지고 차로 이동한다면은 여기 차를 빌려가지고 이렇게 가실 수도 있고요. 도쿄에서는 여기 유자와 같은 경우는요, 빠른 거는 58분에 가요. 여기 우에노 시작해가지고 하루에 가가지고 스키 타고 또 하루에 돌아올 수 있는 거죠. 나가노 같은 경우도 1시간 15분이면 도착하니까 편도 비용은 뭐 한 7,000엔, 8,000엔 정도 해요. 도쿄 사시는 분들이 대부분 기차 타고 이동을 해서 여기서 차를 빌려서 이동한다든지 아니면 여기서 스키버스로 이동을 한다든지 그렇게 많이 하세요. 내부 이동은요, 여기 나가노 머무르신다면은 여기서 대부분 스키버스가 또 다녀요. 그러니까 나가노 시내에서 버스로 다녀오실 수도 있고요. 유자와 지역 같은 경우는 여기 또 동네 버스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다니실 수 있고요. 그래도 렌터카가 편하겠죠? 렌터카 여기서 빌리셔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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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니시면 되니까 편하죠. 그래서 그런지 이게 나가노 역 앞에 렌터카 업체하고 유자와 역 앞에 렌터카 업체가 일본 내 다른 지역 있잖아요. 그런 데보다 조금 비싼 편입니다.
그래서 만약 일행이 되신다면은요, 렌트를 여기서 안 하고요, 그냥 여기 하네다 아니면 여기 이쪽에 나리타인데 나리타에서 그냥 직접 빌려가지고 고속도로를 이렇게 한 방에 이렇게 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쪽 지역 같은 경우는 빌릴 때 반드시 스노우 타이어하고 사륜구동을 확인하셔야 되고요. 또 겨울철 되면은요, 나리타라든지 하네다에서 스키버스가 직접 나가노까지 가는 게 있어요. 물론 입국 시간하고 짐 찾는 거 해서 시간 맞추기가 좀 부담스럽죠. 이 지역은요, 크게 세 곳 정도로 나눌 수 있어요. 여기 나가노 시를 중심으로 해서요, 서쪽에 있는 이쪽이 하쿠바 산맥이고요. 두 번째가 이 나가노 시를 중심으로 위쪽이라든지 동쪽 가까운 쪽에 있는 곳이 여기가 시가고겐이고 여기가 묘코예요. 그리고 나가노 여기가 이제 시가고겐 산맥이고요. 산맥 넘어가지고 이쪽 편이 유자와 지역이에요. 숙소는 당연히 하쿠바라면 하쿠바에서 머무르시는 게 당연히 좋고요. 나가노라면은 나가노 시내에서 머무르고 이렇게 이렇게 다니실 수도 있는데, 이게 거리가 조금 1시간? 1시간 정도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시가고겐 들어가시면 여기서, 아니면은 묘코 가시면 여기서 이렇게 주무실 수도 있고요. 유자와 같은 경우는 당연히 유자와 시내에서 머무르시는 게 제일 좋고요. 리조트 앞에까지 들어가서 머무르시든지 아니면 여기 대부분 시내에 머무르시는 게 가장 무난합니다. 그래서 이 지역 속에도 지난번 소개한 것처럼 구글맵을 보면서 전반적으로 이곳에 이런 스키장이 있다 정도로 소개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나가노 시내이고요. 이쪽이 하쿠바잖아요. 레이어를 좀 바꾸고요. 하쿠바 같은 이쪽에 산맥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구름이 이렇게 넘어오다가 이쪽에서 눈을 떨구거든요. 그래서 여기 눈이 굉장히 많은 지역이에요. 여기는 하쿠바 밸리예요. 여기가 밸리를 중심으로 해서 위쪽부터 해가지고 쭈루루루루루루 해서 아래까지, 여기 너머까지 또 스키장이 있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들어가시면 여기 이제 하코네인데, 하코네 스키장이 이렇게 크잖아요. 그리고 바로 밑으로 이제 이게 47이고 이쪽이 고류예요. 그리고 또 위쪽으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와다케라든지 츠카이케, 그 다음에 코르티나, 노리쿠라 이런 식으로 있죠. 하쿠바 같은 경우는 여기 시내 들어오셔가지고 이쪽으로 다 셔틀버스들이 다녀요. 무료예요, 무료. 웬만한 호텔 앞에서는 대부분 셔틀버스가 다니니까 한 군데 호텔 들어가셔가지고 스케줄 보시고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어요. 굉장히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 있고, 거리는요 꽤 돼요. 이게 하코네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이쪽에 코르티나 노리쿠라까지 올라가잖아요. 이게 차로 한 3, 40분 정도 가야 돼요. 물론 이제 거리가 엄청나게 멀진 않은데 차로 이동하고 또 여기 또 올라가는 길이 만만치가 않아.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숙소는 대부분 여기 하쿠바 여기 있고요. 하쿠바 역 근처에 이런 데 숙소가 굉장히 많아요. 이런 데 아무데나 하셔가지고 여기 머무르시는 게 방법이고요.
셔틀버스가 다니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이게 보시면은 요렇게 보이는데 이게 평지 같잖아요. 평지 아니에요. 언덕이에요, 막. 그렇기 때문에 꽤나 잘못하면 아, 내가 걸어 다녀야지 하면 이게 되게 불편할 수 있어요. 뭐 가끔씩 보면 여기서 머무르면서 여기까지 걸어 다니는 친구들이 있긴 한데 눈 엄청 내리고 하면 되게 힘들거든요. 셔틀버스 있는 곳에 호텔에 머무르시면서 다니시는 게 좋은 선택입니다. 네, 두 번째 소개해드릴 지역은요, 이게 하쿠바고요. 하쿠바에서 동쪽으로 여기가 나가노 시내예요. 나가노 시내고요. 나가노 시내에서 나가노 시내 바로 위쪽으로도 지난번에 작년에 여기 한번 갔었죠? 요런데 스키장 있고, 요런데 스키장 있고요. 요런데 스키장 있어요. 시내에서 갈 수 있는 스키장들은 한 30분이면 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마지막 날이나 첫날 같은 경우에 도착하셔가지고 갔다 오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그리고 시내에서 여기서 이렇게 쭉 올라가는 묘코 올라가는 게 묘코가 여기거든요. 묘코 가면은 묘코에 이런 식으로 스키장이 쭈루룩 있어요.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죠. 그래서 여기까지 1시간 정도 되니까 왕복도 가능하시고요. 그냥 여기서 머무르시면서 이 지역에서 스키 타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또 묘코하고 이쪽이 시가고겐이에요. 시가고겐은 올라가시면은 시가고겐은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 올라가서 이 길이에요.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가 입구인데 여기서부터 쭈루룩 위쪽으로 쭈루룩 밑쪽으로 이런 식으로 다니셔야 돼요. 여기까지 올라가든지 아니면 여기까지 다시 또 올라가시든지. 이거 스키 타고 여기 올라가서 스키 타고 다 다니실 수 있어요. 이거 따로 제가 작년에 갔던 스키장 영상 소개해서 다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거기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중간에 또 가는 길에 이런 데도 스키장이 꽤나 커요. 보이시죠? 이런 스키장도 크고요. 또 이 뒤쪽으로도 스키장이 같이 연결되어져 있어요. 이런 데도 스키장이 괜찮고요. 그리고 또 좋은 데가 요 위쪽으로 조금 올라가면 이게 롯데예요. 롯데. 우리나라 롯데 있잖아. 롯데리아 하는 롯데. 롯데 RI라는 스키장이 다시 한번 이게 원래 망했다가 원래 소니 사장님이 했던 건데 망해가지고 다시 또 재오픈을 했어요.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쭉 올라가서 올라가면은 정상에서 요 부분이 있어요. 요 부분이 완전 다 파우더 존이에요. 오, 여기 또 어마어마해요. 여기서 쭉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다 파우더 존이어가지고 물론 이쪽으로 넘어가면 이제 죽음이죠. 이런 데 막 타실 수 있어. 그리고 또 여기는 특이하게도 <laughs> 보통 티켓을 8시 반 끊잖아요. 눈 폭설 내린다는 7시 반에 끊어. 1000엔 더 내야 돼. <laughs> 가면은 제일 먼저 버진 파우더 타라는 거지. 그런 것도 있고요. 또 만약에 파우더 즐기시려면요, 여기 넘어가서 사실은 여기보다도요 이렇게 돌아가긴 하는데 이 산맥 반대편이죠. 여기가 또 있어요. 이야, 여기 또 어마어마해요. 이게 또 <laughs> 이름도 체르맛이에요. <laughs> 체르맛하고 거의 분위기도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파우더예요. 완벽한 파우더. 눈이 폭설 쏟아지면은요, 이쪽에서 눈이 올 때, 근데 살짝 무거워. 눈이 당연히. 그래도 여기 끝내주는 곳입니다. 여기도 한번 기회가 되신다면 가보시고요.
그리고 또 여기서 여기가 묘코잖아요. 묘코고 여기가 아라이 있고 이쪽이 시가고겐이라고 그랬잖아요. 시가고겐이고 바로 위쪽으로 여기가 이제 유명한 노자와 온센이 있어요. 노자와 온센이 온천 지역이죠. 여기가 전체 온천 지역이고 여기 지역에 요렇게 스키장이 요렇게도 있고요. 요렇게도 있는 거예요. 윗부분에 스키장이 조그만하게 하나 있고 여기 연결된 부분이 쭉 있고 이런 데도 있고 이런 데 떨어져도 돼요. 그냥 떨어져도 요 밑에가 그냥 평사면도 연결되기 때문에 막 떨어져도 돼요. 아무데나. 여기도 또 재밌어요. 눈만 많이 내려준다면은 당연히 뭐 다 재밌죠. 요런 데는 안 돼요. 근데 여기는 다 막혀 있어요. 여기는 다 막혀 있어. 왜냐면 내려갔을 때 여기서 리프트가 없어. <laughs> 여기 리프트가 있네. 여긴 리프트가 없어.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 가면은 엄청 고생해요. 한번 했어. <laughs> 그리고 이 넘어가지고 그리고 조금 더 넘어가면은 이게 나에바산이거든요. 나에바산 이 산맥에 여기가 나에바예요. 여기가 나에바 리조트가 있고요. 나에바 리조트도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여기 숙소 컨디션도 좋고요. 꽤나 오래되긴 했는데 여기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은데 여기서 사실은 여기보다 이게 하나의 스키장으로 연결되는데 여기서 곤도라 타잖아요. 쭉 넘어가지고 이쪽하고 연결해야 돼. 이게 카구라인데 산 위쪽이에요. 산 위쪽에 이런 식으로 위에 올라갔다 내렸다 올라갔다 내렸다 올라갔다 내렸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쭈루루루루루룩 해가지고 쭉 해서 쭉 해서 쭉 해서 쭉 해서 여기 끝에까지 갔다가 다시 쭉쭉 해서 쭉 해서 쭉 해서 쭉 해서 올리면 끊겨. <laughs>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여기다 차를 두고요. 여기서 올라가요. 여기서 올라가가지고 여기서 내려가거든. 내려가가지고 이렇게 쭉 타고 말아요. 이쪽 안 넘어가. 이게 왕복하는 것만 40분이에요. 곤도라로. 곤도라가 되게 길어. 그냥 관광 곤도라예요. 그래서 여기도 좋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여기 좀 더 여기죠. 그러니까 여기서 나에바고요. 쭉 올라오면 여기가 이제 유자와예요. 유자와 지역인데 에치코 유자와라는 곳이 있고요. 여기가 에치코 유자와라는 역이고요. 조금 올라가면 여기 갈라 유자와라는 역이 있어요. 보면 에치코 유자와가 원래 유자와 지역이고요. 여기 내리셔가지고 요 지역에 숙소 얻으시면은 여기도 스키장 조그만한 거 하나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도 스키장이 쭈르륵 있고요. 또 이쪽으로도 스키장이 있고요. 또 이쪽으로도 스키장이 있고 이쪽으로도 스키장이 있고 또 아래쪽 위쪽으로 여기도 스키장이 쫙 크게 굉장히 큰 게 있어요. 조에스 국제 스키장이 여기 되게 넓어요. 쭉 연결이 되어져 있어요. 한 번에 여기 이렇게 하나의 그룹으로 연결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갈라 유자와 같은 경우는 갈라 유자와 이 아랫부분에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쭈루룩 해서 여기 위에까지 다 연결이 되어져 있어요. 다. 여기 갈라 유자와 역 같은 경우는요, 꽤나 유명한데 뭘로 유명하냐면은 신칸센 타고 여기 도착하잖아요. 58분에 도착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도착하면은 역사에서 스키 신고 바로 출발할 수 있어요. 역사에서 스키 신고 여기 렌탈하우스가 다 있거든요. 올라가면은 바로 올라가가지고 바로 여기로 떨어져요. 그럼 여기서부터 스키 타는 거야. <laughs> 이 지역 다 스키 타고 또 이쪽 넘어가서 스키 타고 또 이쪽으로 넘어갈 수도 있는데 이게 잘 연결이 안 돼. 여기 잘 안 되는 경우 있으니까 잘 확인하셔야 되고요. 여기서 스키 타고 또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가실 수 있어. 또 여기까지 쭉 내려가서 여기도 스키 타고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도 끝내줍니다. 내려가서 신칸센 타고 도쿄로 들어가는 거죠. 하루에 아침에 왔다가요, 저녁 때. 이게 제가 기억나기로는 이게 왕복해가지고 2만엔인가? 기차 가격이 6,000엔, 7,000엔 정도 하는데 왕복하고 렌탈해주고 뭐 다 해가지고 19,800엔 정도 해서 20만원이면은 하루에 여기 와가지고 하루 종일 놀고 스키 다 아무것도 안 갖고 와도 와가지고 즐길 수 있게 그런 패키지를 팔아요. 그래서 우에노 역에서 타면은 금방 와가지고 금방 타고, 이게 기차 타고 다니는 거와 피로도도 전혀 없어요. 굉장히 좋죠. 여기는요, 3월 달에도 폭설 내려요. 또 한 군데 더 추천을 드리자면요, 여기서 이 고속도로인데요. 고속도로 타고 쭉 넘어가면은 이쪽으로 넘어가가지고 여기 또 스키장이 또 끝내주는 게 하나 있어요. 여기 위에. 유자와에서 좀 밑에 쪽이죠. 밑으로 좀 내려오면 요 정도인데 차로 오면 한 30분이면 와요. 와가지고 여기로 올라가가지고 여기서 주차를 해요. 여기 주차하면 여기서 곤도라 타고 쭉 올라오면은 요 위에 정상 부분에 있는 거예요. 또 내려가는 것도 스키 타고 내려갈 수 있어요. 여기 타니가와 다케라고 진짜 끝내줘요. 여기도 파우더가, 여기는요 완전히 광장이에요. 광장, 전체 광장. 그래서 파우더 쏟아지면은요, 여기 최고입니다. 최고입니다. 여기도 반드시 추천하는 곳이고요. 여기서 또 내려가면은요, 아래쪽으로 스키장 조그만 것도 있고요. 눈썰매장도 있고, 여기 온천도 좋은 데 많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다시 유자와로 이렇게 돌아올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가노 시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쪽 하쿠바 지역, 이쪽 나가노 지역, 묘코, 노자온센, 시가고겐, 그 다음에 유자와 지역에 이 정도, 그 다음에 여기 이런데, 스키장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나가노를 중심으로 여기 한번 도시고요. 하쿠바를 중심으로 여기 한번 도시고요. 유자와를 중심으로 여기 한번 도시고, 이렇게 세 번의 투어를 나눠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난 시즌에 여기 한번 했죠, 제가. 여기 한번 쭉 돌아서 설명드렸으니까 또 여기 또 빠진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다음 시즌에 한번 더 갈까 지금 고민 중에 있어요. 네, 오늘은 나가노 지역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렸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